엄마 봐봐. 됐지?
아니, 그거 말고 민건이 어제 동영상으로 한 거. 동영상으로 우는 표정, 우는 연기 어떻게 했지?
다시.
화난 표정. 화난 연기.
됐다.
화난 연기는 어떻게 했어?
어때? 화난 연기?
그거 화난 우는 연기 아니고?
아, 아니다. 화가 났어. 예. 예.
그럼 너무 좋을 때는?
예, 신난다. 응.
울 때 우는 연기는 어떻게 한다고? 민건아?
됐지?
어, 우는 연기는 어떻게 한다고?
예, 안 돼. 아,
즐거울 때 연기는?
응?
즐거울 때 연기?
이거 왜 이렇게 되지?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이거 계속 해야겠다.
즐거울 때 연기야?
응.
화났을 때 연기는?
에이, 싫어. 이게 뭐야? 하지마. 학 때릴 거야. 으.
너무 신나면?
엄마, 엄마, 사줘.
아쉬울 때는? 아쉬울 때 표정 해줘. 아쉬울 때 연기.
응, 어,
말하면 다 아쉬운 거냐?